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희는 국립인천대학교 응원단 커플리온스입니다. 어느덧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. 끝까지 감기 조심하시고 컨디션 조절하셔서 원하시는 꿈 모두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내년에 만나게 될 예비 유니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커플리온스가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합니다. 와!
하늘에 차오른 많은 별을 모두 세어봤을 때 내 별은 뭘까, 어디 있을까, 수없이 내게 질문을 해. 진심을 잊고서 빛나는 별들의 흔적만 쫓잖아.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많고 많은 얼굴들 속에 가려질 수 있는 건 단 연애. 이대로도 충분히 난 빛나. Let me go, just let me go. 조금은 덜 빛난다고. 내가 별이 아닌 건 아니잖아. 지금 이 순간 누군가에게 내가 제일 빛나는 별이니까. 아름답게 반짝이는 little star. Wherever you are, wherever 홀로 빛나는 little star. Wherever you are, wherever.